오늘도 주님이 공급하여 주시는 풍성한 생명의 양식과 넘치는 은혜와 생명을 주는 보혈의 회복과 참된 평강이 충만하여 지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일 장 오 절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아멘. 자녀에게 유산은 물려주지 못해도 지혜를 가르쳐 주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오히려 재산만 물려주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제 주변에도 자녀에게 재산을 다 물려주고 지금은 요양병원에서 아무도 찾아오지도 않는 곳에서 외롭게 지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녀에게 신앙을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쳐 주어야 합니다. 그러나 요즘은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혜의 귀중함을 모릅니다. 돈이 되는 기술, 돈이 되는 정보만을 찾습니다. 그래서 빨리 성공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오면 우선 벗어나기만 바라납니다. 삶이 근시안적입니다. 당장 현실의 이익을 추구하는데 혈안이 되어 결국 멀리 보지 못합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단어 중에 대박, 대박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대박을 쫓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당장 주식이 오르고 당장 아파트 가격이 오르는데 촉각을 세우며 살아가는 자들에게는 지혜는 관심 밖의 주제입니다. 그리스도인은 돈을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따라가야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약삭빠른 사람들의 눈에는 지혜로운 삶을 보면 미련해 보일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길이 그렇습니다. 십자가는 미련하게 보여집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은 하나님의 지혜요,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생명입니다. 그러면 바쁜 삶을 멈추고 하나님의 지혜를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무엇라고 하는지 묻고 들어야 합니다. 내가 내린 결정과 삶을 통해 하나님은 영광은 받으시는지 아니면 아직도 내가 죄의 길에 서 있는지 묻고 돌이켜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실패한 것이 아니라 실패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 실패했는지, 돈이 없어서 힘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가 없기 때문입니다. 실패 그 자리에 있어도 쥐의 열매를 먹는 탕자의 자리에 있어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면 하나님은 꾸짖지 아니하시고 넘치도록 지혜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이제 바쁜 삶을 멈추고 하나님의 지혜의 길, 십자가의 길, 생명의 길로 살아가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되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하나님의 지혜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사람의 얄팍한 지혜로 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분주하며 바쁜 삶을 멈추고 먼저 기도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쥐엄 열매를 먹는 죄의 자리에 있다면 탕자처럼 돌이켜 아버지께로 가는 지혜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의 길에 생명임을 깨달아 그 길을 걸어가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만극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케 하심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아멘.